안녕하세요, 새론누수입니다. 오늘 새론이 방문한 곳은 포천시 일동면에 위치한 기산아파트 누수 현장인데요. 고객님께서 새론에게 전화를 주셔가지고 방바닥이 젖어 있는데 계량기를 보니까는 계량기가 돌아간다는 이야기를 주셨어요. 지금 고객님 댁에서는 내부 수리를 하고 있다고 하시는데요. 새론이 현장을 방문해 갖고 왜 방바닥이 젖어 있는지 또 왜 계량기가 돌아가는지 그 이유를 찾아보고 거기에 대한 적절한 조치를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완전 올공사를 하시네. 어디가 젖어 있다는 거지? 이게 뭐야? 여기 물이 많아. 다 젖었네. 여기 도배를 해놓으셨는데 이렇게 다 젖었어요. 야, 수도 터졌나 본데? 와, 이거 물 엄청 받으셨나 보다. 이거 닦으셨나 보다. 수도를 잠가 놓으셨나 본데? 그쵸. 바로 테스트 해봐야겠다.
화장실 공사하셨구나.
바로 테스트 해봐야겠다.
물 만지면 안 되겠다.
와, 난리 났었겠네. 와, 지금 이렇게 많이 바닥에 젖어 있는데요. 새론이 볼 때는 지금 수도가 터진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샜으면은 수도 의심이 많이 되거든요. 새론이 한번 수도 배관 한번 테스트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지금 보일러 앞에 왔는데요. 이게 진입이 너무 힘드네요. 지금 급수 밸브는 있고 온수 밸브 쪽 잠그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급수밸브만 있어요.
와, 짐을 여기 있는 걸 싹 뺐습니다. 이거를 지금 둘이서 아들, 와, 어우, 됐다. 어느 정도는 공간이 확보됐네요. 네, 이제 요 커버를 제거하고 테스트를 해봐야겠어요.
물은 다 뺐고 어때요? 빠져요?
냉수에서 압이 빠져요.
그럼 온수가 아니라 냉수네요.
네네, 냉수 쪽에서, 예.
온수에서 빠질 줄 알았는데,
오, 바늘이 뚝뚝 떨어지네.
그러면 한번 위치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은 여기가 많이 젖어 있어서 팀장님이 여기를 체크해 보시는 것 같아요. 방이 그냥 흠뻑 젖었네요.
여기서 소리 나네요.
아, 거기요?
네네.
지금 팀장님이 감지하시기에 지금 변기 뒤에서 감지를 하셨는데, 여기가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곳이에요. 근데 지금 여기 그 세면대 쪽은 메꾸라를 시켜놓은 상태고 변기 밑에도 메꾸라를 시켜놓은 상태인데, 일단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메꾸라가 돼 있는데 저 메꾸라를 빼보고 지금 메꾸라가 잘못된 건지 아니면 그 안쪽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걸로 메꾸라가 돼 있었는데 요거 제거하고 저희가 갖고 다니는 걸로 메꾸라를 다시 해볼게요. 메꾸라가 잘못된 건지 아니면 저 안에 뭐가 문제가 있는 건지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메꾸라를 갈고 다시 압체크를 해봤는데 압이 또 떨어져요. 이게 메꾸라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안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배관에. 압이 계속 떨어지네요. 여기 밑에 보면 지금 요게 지금 여기에 박혀있던 메꾸라예요. 근데 저희 걸로 요걸로 바꿨는데도 지금 계속 누수가 여기 감지가 되는데 확실하게 확인을 하려면 여기를 좀 따봐야 돼요. 따봐서 이게 지금 이 안에가 문제인지 그거를 좀 확실하게 확인을 좀 해볼게요. 예.
알겠습니다.
안에서 소리 나네, 안에서.
그래도 안에서 나네?
좀 소리가 좀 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앞을 좀 막아놨는데
저기 그 거품을 한번 묻혀보죠. 지금 여기 좀 까내서 비누 거품을 발랐는데 아직까지 이게 명확하게 구분이 안 가요. 그래서 저는 여기 조금 더 까가지고 확실하게 확인을 해보려고 그래요. 이 부분을 조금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타일 사장님이 옆에 오셨는데 그냥 편안하게 까라고 하시네요. 여기 보시면 안쪽에서 거품이 나오네요. 이게 안쪽에 이 배관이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이 들어가겠네.
이 안쪽에 이게 잘못된 게 아니라 이 안에 뭐가 문제가 있네요. 요만큼을 까가지고 지금 여기에 문제인지 아니면 밑에서 터져가지고 이렇게 올라오는지 모르니까 일단 여기를 좀 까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보도록 하죠. 이 타일을 수리를 하더라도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뭐야? 여기 부속이 깨졌나 보다. 아우, 여긴데 여기네. 이게 지금 맵브라는 여기까지 돼 있는데 지금 요게 부속이거든요.
어, 오케이. 예, 예.
신주 부속? 신주 부속이 깨졌어.
아, 그쪽으로.
요 밑에 이 부속이 깨져 있는 거예요 지금.
어,
그래서 요거를 여기 이 거품이 안 될 것 같아.
거품줄 한 번만 해주고.
너무 세게 나와가지고 많이 새, 많이 새.
아, 그래요?
여기. 근데 이거를 수리를 하려면 어차피 여기 깼었어야 돼요.
예. 그렇지.
그래서 여기를 커팅을 해서 새 부속을 끼고 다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그래.
예.
하셔.
일단은 그렇게 할게요.
어, 소리 와, 많이 새네.
예. 으짜. 이거를 빼서 이게 왜 이렇게 됐냐? 아이고.
자세가 안 좋으니까 <laughs> 네.
그 뒤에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이게 밑에가 터졌는데, 요건가 보다. 이게 표현이 될까 모르겠다. 여기 보시면, 이게 카메라로 표현이 될까 모르겠어요. 요 부분이거든요. 요 부분. 그 일자로 이렇게 간 거 보이시나요? 여기에 살짝 금이 가 있어요. 요 부분이 문제가 돼서 누수가 됐던 거. 이거 깨진 것 같아요. 이 부속이. 네, 요거를 이제 교체하는 작업을 할게요. 와, 이것도, 이거 보세요. 부속이 잘 안 껴져 있어. 그 위에 살짝 부속이 살짝 걸려 있어. 와, 이건 터질 수밖에 없었던. 어? 와, 어떻게 이렇게. 야, 살짝 꼈네. 새론이 새로운 부속으로 이렇게 결속을 해드렸어요. 요 부속이, 원래 부속은 요게 좀 짧아서 요 길이를 좀 맞춰 드리려고 좀 깊어요, 요게. 그래서 이렇게 서비스 니플을 사용해 가지고 길이를 좀 맞춰 드렸어요. 그래야 나중에 앵글 밸브를 낄 때 문제가 없게 되기 때문이에요. 이제 요 타일 작업을 하실 수 있도록 새론이 여기 시멘트로 마감 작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멘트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이제 타일 작업만 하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포천 일동면 기산아파트 누수 현장 잘 마쳤는데요. 오늘 누수 현장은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있었는데 바닥에서 물이 많이 올라와서 저한테 문의를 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원인을 확인해 본 결과 인테리어 업체의 공사로 인해서 발생한 누수가 아니라 세대 수도 배관의 문제로 진단돼서 새론이 수리를 해드렸는데요. 수도 배관의 부속이 깨져 있어 가지고 발생한 누수였어요. 그래도 잘 찾아가지고 새론이 조치를 잘 해드린 것 같습니다.
혹시 누수 문제가 있으시면 새론이 합리적인 비용으로 누수 문제를 해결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전화 주세요. 고객님들의 이익에 보탬이 되는 새로운 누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포천 일동면 기산아파트 누수 현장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